왜 어떤 남자는 중년 여성의 상상을 사로잡을까요? 그녀를 두근거리게 하는 건 겉모습이 아니라 섬세하게 스며드는 태도와 말 없는 배려입니다. 때로는 눈빛 하나, 작은 손길 혹은 조용한 숨결이 그녀의 마음을 흔들고 상상을 자극하지요. 안녕하세요. 중년 감정 교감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최은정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이 강하게 반응하는 남자의 매력, 그녀의 상상을 흔드는 10가지 순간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섬세한 행동 하나가 어떻게 매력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 작은 차이가 왜 그녀를 미치게 만드는지 끝까지 함께 들어보시면 분명히 공감하시게 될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한밤중에 기대고 싶은 넓고 단단한 등판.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안정감 있는 존재를 더 선호합니다. 그녀가 한밤중에 가장 기대고 싶어 하는 건 넓고 단단한 남자의 등판이지요. 말없이 기대는 순간 그 등은 단순한 신체의 일부가 아니라 그녀에게 안전한 쉼터가 됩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윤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종일 긴장하며 살다가도 그 사람의 등에 등을 대면 마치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 순간만큼은 아무 걱정도 없었죠. 중년 여성에게 남자의 등은 단순히 체격의 상징이 아닙니다. 책임감, 믿음, 그리고 보호받는 안정감의 은유입니다. 넓은 등은 그녀의 불안을 내려놓게 하고 단단한 등은 그녀의 마음을 붙잡아 줍니다. 그녀가 원하는 건 힘으로 억누르는 뒷모습이 아니라 묵묵히 지켜주는 태도의 상징입니다. 그 남자의 등에 기대어 숨을 고를 수 있는 순간 그녀는 사랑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밤을 편안하게 해줄 만큼 든든한 등을 내어줄 수 있으신가요? 진짜 매력은 말이 아니라 묵묵히 내어주는 등판의 안정감에서 시작됩니다. 2. 말없이 다가와 귀에 숨결을 남기는 섹시한 침묵. 때로는 말보다 더 강력한 게 있습니다. 바로 침묵 속에서 흘러나오는 감각이지요. 특히 여자의 귀 가까이에 스치는 숨결은 말없이 전해지는 섹시한 신호입니다. 부산에 사는 50세 박 여사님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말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다가와 제 귀에 숨결을 남겼을 때 순간 온몸이 전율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그게 훨씬 더 자극적이더라고요. 섹시한 침묵은 억지스러운 연출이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을 읽고 적절한 순간에 다가와 남기는 숨결. 그 미묘한 간격에서 그녀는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중년 여성은 화려한 말보다 조용한 순간에 묻어나는 진심에 반응합니다. 말없이 전해지는 호흡 하나가 그녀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 침묵이 깊어질수록 더 매혹적인 감정이 됩니다.
여러분은 말없이 다가가 본 적 있으신가요? 섹시함은 요란함 속에 있지 않습니다. 조용한 숨결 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흔듭니다. 3. 여자의 허리를 리드하는 박자 있는 스킨십. 여성이 남자에게 안심하고 몸을 맡기게 되는 순간은 그 남자의 스킨십이 박자와 흐름을 갖추었을 때입니다. 특히 허리를 가볍게 감싸 이끄는 손길은 그녀에게 보호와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지요. 대전에 사는 55세 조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춤을 추는 것 같았어요. 허리를 감싸 안고 이끄는 그 리듬에서 안전하면서도 짜릿한 기분을 느꼈죠. 스킨십에도 리듬이 있습니다. 빠르게 몰아치지 않고 그녀의 움직임을 읽으며 박자를 맞추는 손길. 그 속에서 그녀는 함께 호흡한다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중년 여성은 억지스러운 스킨십보다 자연스러운 리드를 원합니다. 작은 터치 하나에도 박자가 있고 그 박자가 어긋나지 않을 때 그녀는 신뢰와 설렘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호흡과 움직임을 얼마나 섬세하게 읽어내고 계신가요? 허리를 이끄는 한 손길에서 그녀는 이미 많은 감정을 느낍니다. 4. 작은 행동에서 드러나는 보호 본능과 배려. 여성은 말보다 작은 행동에서 진심을 읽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화려한 이벤트보다 사소한 순간에 드러나는 보호 본능과 배려에 크게 끌립니다. 인천에 사는 53세 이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길을 걷다가 차가 지나가면 늘 저를 안쪽으로 가게 했어요. 그 작은 행동 하나에서 마음이 움직였죠. 보호 본능은 과장된 행동이 아닙니다. 위험을 막아주고 불편을 덜어주는 자연스러운 배려. 그 안에서 그녀는 이 사람은 나를 지켜준다는 확신을 갖습니다. 중년 여성은 자신의 경험으로 사람의 진심을 금세 알아봅니다. 말로만 걱정하는 사람과 행동으로 지켜주는 사람을 구분하지요. 작은 행동 속에 드러나는 배려는 그녀의 마음을 안전하게 만들고 그 안정감이 곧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일상에서 어떤 작은 배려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보호 본능은 과시가 아니라 습관처럼 묻어나는 진심입니다. 5. 바라보기만 해도 설레는 깊고 진한 눈빛. 눈빛은 말보다 강한 언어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눈빛 속에서 상대의 감정을 읽고 진심을 확인합니다. 깊고 진한 눈빛은 그 자체로 설렘을 주고 그녀의 상상을 자극하지요. 경기도에 사는 56세 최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느껴졌어요. 그 눈빛이 너무 강렬해서 순간 숨이 막히는 것 같았죠. 깊은 눈빛은 단순한 응시가 아닙니다. 그녀에게만 집중하는 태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 그리고 감정을 숨기지 않는 정직함이 담겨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그 눈빛 속에서 자신이 특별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말없이도 마음이 흔들리지요. 여러분은 그녀의 눈을 진심으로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설렘은 화려한 언어가 아니라 깊은 눈빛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마음은 이미 눈으로 전해진 감정을 기억합니다. 6. 깔끔한 차림 하나로 분위기를 휘어잡는 남자. 중년 여성은 남자의 옷차림에서 많은 것을 읽어냅니다. 비싼 옷이 아니더라도 깔끔하게 다려진 셔츠, 단정한 머리, 청결한 습관은 그 자체로 분위기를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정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늘 깔끔했어요. 비싼 옷을 입은 것도 아닌데 정돈된 모습 때문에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죠. 깔끔한 차림은 상대에 대한 존중입니다. 중년 여성은 외모보다 태도를 봅니다. 특히 만남을 위해 신경 썼다는 사소한 디테일은 그녀의 마음을 크게 움직입니다. 남자의 스타일은 곧 그의 삶의 태도입니다. 정리정돈, 청결, 그리고 단정한 습관은 말없이도 신뢰를 전하지요. 중년 여성은 그 안에서 안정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모습으로 그녀를 만날 준비를 하셨나요? 작은 차림 하나가 그녀의 감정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7. 낮에는 신사, 밤에는 짐승인 반전의 두 얼굴. 중년 여성이 끌리는 남자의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반전입니다. 낮에는 배려 깊고 신사적인 태도로 다가오다가도 밤에는 강렬하게 다가오는 모습. 이 두 얼굴은 그녀의 상상과 현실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부산에 사는 52세 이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낮에는 정말 자상했어요. 그런데 밤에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하더군요. 그 반전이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중년 여성은 안정과 자극을 동시에 원합니다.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오가는 태도에서 그녀는 완벽한 균형을 느끼지요. 낮의 신사는 그녀를 존중하고 밤의 짐승은 그녀를 열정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그 둘이 함께 있을 때 그녀는 흔들리고 더 깊이 빠져듭니다. 여러분은 어떤 반전을 보여주고 계신가요? 진짜 매력은 예측할 수 없는 두 얼굴 속에서 더 크게 빛납니다. 8. 소주 한 잔에 슬쩍 드러나는 야한 유머 감각. 중년 여성은 대화를 통해 많은 매력을 느낍니다. 그 중에서도 적절한 순간에 드러나는 야한 유머는 은근한 자극이 됩니다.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농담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고 웃음을 자아내지요. 인천에 사는 50세 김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술자리에서 농담을 자주 했는데 그 중에 살짝 야한 이야기를 했어요. 부담스럽지 않고 웃기게 풀어내서 괜히 더 설레더라고요. 유머는 분위기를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은근하게 담긴 야한 유머는 직접적인 언급 없이도 그녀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중년 여성은 억지스러운 농담보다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농담에서 매력을 느낍니다. 그 대화 속에서 긴장이 풀리고 동시에 가벼운 설렘이 피어나지요. 여러분은 그녀와의 대화에서 어떤 농담을 건네고 계신가요? 유머는 매력을 드러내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식입니다. 9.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연륜의 아우라. 나이가 들수록 남자는 말보다 자연스럽게 풍기는 아우라로 평가받습니다. 연륜이 묻어나는 태도, 급하지 않은 걸음, 차분한 목소리 속에서 중년 여성은 깊은 매력을 느낍니다. 대구에 사는 57세 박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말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냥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하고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연륜의 아우라는 흉내 낼 수 없습니다. 시간 속에서 쌓인 경험과 태도가 저절로 묻어나오기 때문이지요. 중년 여성은 그 분위기 속에서 안정감과 동시에 설레는 감정을 느낍니다. 젊은 매력은 순간적이지만 연륜의 아우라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집니다. 그녀는 그 깊이를 느끼며 안심하고 마음을 열게 되지요. 여러분은 어떤 아우라를 풍기고 계신가요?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연륜의 힘. 그것이야말로 중년 여성을 끌어당기는 진짜 매력입니다. 10. 끝나고 조용히 이마에 남기는 섬세한 키스. 관계가 끝난 뒤에도 여운을 남기는 행동. 그녀의 마음을 가장 크게 흔드는 건 바로 조용히 이마에 남기는 섬세한 키스입니다. 그 순간 그녀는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아낀다는 깊은 확신을 갖게 되지요. 경기도에 사는 54세 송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끝나고 나서 제 이마에 가볍게 키스했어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너무 따뜻하게 느껴져 눈물이 날 뻔했죠. 섬세한 키스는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닙니다. 존중, 배려, 사랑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입니다. 특히 이마에 남기는 키스는 욕망이 아닌 감정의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중년 여성은 이 작은 행동에서 큰 감동을 느낍니다. 말보다 강하게 남는 여운이 그녀를 다시 그 남자에게 끌리게 하지요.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 어떤 여운을 남기고 계신가요? 진짜 매력은 관계 이후의 태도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보셨듯 여성을 미치게 하는 건 큰 이벤트나 화려한 외모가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을 흔드는 건 결국 작은 배려, 섬세한 진심에서 비롯됩니다. 넓고 단단한 등판, 말없이 다가와 전하는 숨결, 리드하는 스킨십의 박자, 작은 행동에 담긴 보호 본능, 그리고 깊은 눈빛까지. 이 모든 순간은 그녀에게 안정감과 설렘을 동시에 줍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을 존중해주는 남자에게 마음을 열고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여자를 미치게 하는 건 섬세한 진심이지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